우주에서 가장 특이한 천체로의 여행을 계속해봅시다. 별의 죽음이라는 인상적인 현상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. 가장 거대한 별, 즉 태양 질량의 열 배에 달하는 별은 수명이 다할 때 심장이 붕괴되어 폭발하면서 죽습니다. 이를 초신성이라고 합니다. 초신성은 매우 흥미로운 현상입니다. 초거성의 핵이 더 이상 핵 반응에 의해 에너지를 생산할 수 없게 되면 중력 에너지를 변형시키고 수축을 통해 에너지를 생성합니다. 핵의 물질은 중성자가 되어 매우 단단해집니다. 별의 다른 층이 붕괴하면 단단한 비압축성 핵과 충돌하여 엄청난 충격파를 만들어냅니다. 이 폭발은 별의 외피를 날려버리고